Welcome back to the show. It's always great, fantastic, and marvelous to have you back here. I'm your host Jake, who is always here for you. 안녕하세요. 매일 십 분 동안 여러분과 함께 에너지를 쫙 끌어올려보는 시간. 자, Try Again의 이근철입니다. 바로 도전하는 시간 준비해봤습니다. Today's mission.
Today's mission. Three, two, one.
So, did you give it a go? 한 번씩 해보셨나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럼 변화가 일단 예, 관계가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그들의 마음이 바뀔지도 몰라. 그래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가 제일 중요한 표현이고요. As time goes by. 이렇게 많이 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노래도 있잖아요. As time goes by 하면서 그죠? 자, 바로 연습은 예를 통해서 심플하게 하시는 게 제일 기억에 오래 남습니다. 예를 그냥 막 써가지고 외우려고 하시는 게 제일 you're wasting your time. 시간 낭비세요. Let's go and try it out. Step one. 네 문장이고요. 자, 시간이 지남에 따라, 날들이 바뀜에 따라 몇 주가 흘러가고 몇 년이 흘러가고 다 시간의 흐름이나 변화와 관계가 있죠. 자, 그렇다면 뒤에 나온 부분 바뀔 거야, 나아질 거야, 더 살이 쪘어. 그 다음에 우리는 사이가 멀어졌다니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핵심 부분은 바로 as 그 다음에 시간 표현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자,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건 바뀔 거라고. As time goes by, it'll change. It will change인데 발음은 it'll, it'll 이렇게 들려요. 아시겠죠? It'll change as time goes by. 날들이, 그러니까 여기서 날이라는 얘기는 우리말로 하루 이틀 할 때 그 날이잖아요. 그래서 as the days 그 다음에 go by. 여기서는 days니까 이제 goes가 아니고 go가 되겠죠. 그건 나아질 거야. It'll be better. 됐죠? 예, 그래서 as the days go by, it'll be better. 됐습니다. 몇 주가 흘러가고 나는 더 살이 쪘다니까. 그럼 지나간 일이죠. 그럼 주는 뭐라고 해요? week죠. 근데 한 주 갖고는 몇 주라고 할 수 없으니까 as the weeks went by. 지나간 거니까 went by, I became heavier. I mean larger. 더 살이 쪘다. 그래서 heavier 대신에 그렇죠? larger, 더 커졌다는 얘기는 몸무게가 불었다는 이야기겠죠.
몇 년이 흘러가고 이젠 패턴 아마 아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time일 때만 앞에 안 쓰고 나머지 거는 as the days, as the weeks, as the years went by. 몇 년이 흘렀고 나는 우리들은 서로 헤어졌다. 이게 두둥두둥 어디 물 떠다니다가 drift apart. 그런데 지나간 거니까 drifted. 아시겠죠? drifted apart, drifted apart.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사이가 멀어졌지. 그러니까 딱 절교한 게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멀어지더라고 이런 식의 느낌으로 표류하다는 뜻의 drift에다가 apart를 쓰시면 딱 관계 사이가 정리되는 것을 여러분 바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것은 바뀔 거야. Your turn. 뭐 하는지 아시죠? 직접 해보시는 거예요. 자, 좋습니다. 맞습니다. As time goes by, it'll change. 됐죠? 얘를 보고 읽어봐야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고민 고민하다가 얘를 보는 게. 그래서 제가 우리말을 길게 띄워드리고 얘를 금방 돌리고 다음으로 넘어가는 이유가 다 거기 있습니다. 날들이 지남에 따라 그것은 나아질 거라고. Your turn. 네, 그래서 as the days go by, it'll be better. 됐죠? 자, 몇 주가 흘러가고 나는 더 살이 쪘지라고 할 때요. 당연히 해보세요. The weeks가 될 겁니다. Alright, your turn. 맞습니다. As the weeks went by, 지나간 거니까 I became larger 아니면 heavier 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몇 년이 흘러가고 우리는 사이가 멀어졌지. 떠올려보세요. 장면, your turn. 맞습니다. 그래서 as the years went by, we drifted apart. 하, 이게 마치 시 같은 그런 식의 느낌이 딱 들잖아요. 그죠? 네. 자, part two. 가보시면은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들이 마음을 바꿀지도 모른다고. 그러니까 시간에 걸쳐서 어떤 변화가 생긴다는 뜻으로 as가 제일 많이 쓰이고요. 그래서 as time goes by 흘러가는 거죠. 물론 구어체에서 by 대신에 on도 많이 쓰입니다. As time goes on. 시간이 계속해서 계속해서 그냥 흘러가는 거죠. 그렇죠? 그런 식의 느낌으로. 그 다음에 they, 그렇죠? 그들이 마음을 바꾼다. Uh, they will, they will 아니면 they'll 이렇게 they'll change 아니면 they might change 다 좋습니다. Change their minds. 됐죠? 예, 그래서 they may, might 다 좋죠? 바꿀지도 몰라. May change their minds. 그래서 그들의 마음이 하나가 아니니까 their minds까지 해서 as time goes by, they may change their minds. 그럼 뭐 해야 되겠어요? 지금 뭔가 결정하고 해야 되겠죠. 날들이 지남에 따라 모든 일들이 너에게는 더 나아질 거라고 이미 다 했잖아요, 앞에서요. 긴 것 같지만 핵심은 느낌이 아, as the days go by. 그렇게 시간이 날들이 지남에 따라 모든 일들이 everything will be better. 그거잖아요. Everything will get better. Be 대신에 get을 쓰시면 더 동작에 가까운 느낌이 납니다. Better for you. 맞습니다. Better and better for you. 강조하기 위해서 better and better 이렇게 쓴 거죠.
자, 맨 마지막으로 몇 주가 흘러가고 나는 점점 더 자신감이 생겼어. 오, 이게 아까는 몸무게가 불었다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자신감 같이 이렇게 은유적이거나 예, 어, 실제로 몸무게는 느낄 수가 있죠. 몇 킬로그램이 physical한 어떤 그 느낌이 있잖아요. 그런데 자신감은 만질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은유적으로도 쓰인다. 자, 몇 주니까 as the weeks went by 흘러갔고, 그죠? 그 다음에 나는 점점 더 자신감이 생겼다. 자, I became more and more confident 해서 I became more and more confident. 느낌이 그거잖아요. More and more confident. 좋습니다. 자, you'll be more and more confident after this. Try it again. Why don't you check it out in a dialogue like this? 가볼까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그들이 마음을 바꿀지도 모른다니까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B의 반응은 뭐예요? 아, 그러면 빨리 그 계약을 마무리하자고 이런 반응이 나오겠죠. 자, 시간이 지남에 따라 as time goes by, no matter what the future brings 할 때 as time goes by 그 노래 있잖아요, 여러분. 자, they may change their minds. 마음을 바꿀지도 몰라 라고 했더니 자, 빨리 그러면 끝나자니까 let's close the deal. 어떤 가지고 있던 계약을 접는 거잖아요. 그래서 마무리하다라는 뜻이에요. Close the deal. 그 다음에 right away. 다른 말로 이 표현 쓰시면 돼요. ASAP. 이거 보고 어? 아싸? <laughs> 아싸 아니고요. ASAP 아니면 에이에스에이피라고 읽으셔야 됩니다. 방법은 두 가지예요. 물론 소문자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에이에스에이피라고요. 가능한 한 빨리 as soon as possible의 줄임말입니다. Okay? Alright, it's time to say goodbye. So let's wrap up the whole show ASAP. But you can watch this program just right here, E B S E dot co dot K R. 저는 다음 시간에 뵐 테고요. Until then, you know what to do. Live with passion, confidence, and love. Thanks a lot. Bye!